안녕하세요. 오 분 심리학 한선생입니다. 자, 이번 영상에는 귀신의 심리학적 이해에 대해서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귀신의 존재에 대해서는 많은 분들이 이제 여러 논란을 일으키고 또 논쟁을 하고 계십니다. 최근에 이제 모 유튜브, 유튜버께서 유명한 얘기가, 얘기를 하셨죠. 귀신이 나왔을 때 이제 이런 질문을 하겠다. 뭐, 어떻게 지평좌표계 교정하셨죠? <laughs> 귀신이 이렇게 떠서 다닐 수 없다라는 거죠. 지구가 뭐 자전을 하고 공전을 하고 이러니까. 그래서 이제 뭐 귀신은 물리적인 존재일 수 없다, 이런 이야기일 텐데요. 아, 저는 이제 심리학적인 관점에서 또 이제 문화적인 관점에서 귀신의 존재를 말씀드려 보려고 합니다. 어, 사람들의 마음이 만들어내는 실체로서의 귀신은 없다고 할 수 없어요. 어, 분명히 사람들은 귀신을 보고 귀신과 관계된 경험을 합니다. 자, 이게 물리적으로 뭐 관측할 수 없고 증명할 수 없다고 해서 이런 실체적인 경험이 존재하지 않는다고 볼 수는 없거든요. 심리라는 건 그런 게 아닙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심리적인 관점에서 귀신을 어떻게 이해해야 될까? 자, 귀신이라는 것은 이 신념 체계, 자, 문화라는 것이 이제 어떤 신념과 가치의 체계인데, 이 체계 안에서 사람들이 두려워하는 내용들, 어, 사람들이 죽으면 자, 어떤 모습으로 죽기 싫, 싫을까? 죽은 다음에 어떤 그 사후에 내가 어떻게 되는 것을 원할까? 또는 원하지 않을까? 해서 이 사람들이 가장 두려워하는 부분이 귀신이라는 형상으로 어, 형상화가 된다. 그리고 그것이 사람들의 의식에서 무의식에서 공유가 되고 전승이 되고 어, 실체적으로 경험을 하게 되는 것이 귀신과 신, 이런 초자연적인 세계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예를 들면 한국 귀신 중에 이제 무섭다고 알려진 귀신들이 이제 처녀 귀신, 몽달 귀신이 있어요. 자, 이 귀신들은 결혼을 못하고 죽은 귀신들입니다. 자, 당대 한국 사람들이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었겠습니까? 사람이 태어나서 반드시 결혼을 하고 자녀를 낳고 이 자녀들의 그 배웅을 받으면서 삶을 마무리하는 것이 바람직한 삶이다라는 이제 가치가 있었다는 것이죠. 그것을 경험하지 못하고 죽었으니까 얼마나 한이 많냐. 그리고 그 한을 가진 게 귀신이 되면 얼마나 무섭겠느냐. 자, 이런 생각이 이제 귀신에 남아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한국 사람들은 이, 어, 내가 한을 가지고 죽으면 저 세상에 갈 수 없고 그렇기 때문에 귀신이 된다라는 인식 체계를 가지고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이 한을 풀기 위해서 어떻게 합니까? 어, 뭐 이제 관공서에 가서 사또한테 가가지고 한을 풀어주십시오. 그러면 또, 또 귀신을 만난 사또님께서는 죽은 사람의 민원이지만 이걸 또 이제 해결을 해주시면서 어, 그런 이야기들을 우리가 들으면서 어, 내가 죽어서도 이 한은 관공서로 가져가야 되겠구나. 어, 내가 이런 귀신의 민원도 이 나라에서는 해결을 해주는구나. 라는 사람들의 이제 가치관이 반영되어 있는 것입니다. 자, 예를 들면 또 일본의 귀신 같은 경우에는 한이 아니라 이제 우라미라는 개념이 있는데요. 자, 이 일본이라는 나라는 이제 굉장히 불안정한 자연환경을 가지고 있습니다. 지진 나고 막 화산 터지고 쓰나미 오고. 그래서 이 오늘까지 살아있던 사람들이 언제 죽을지 몰라요. 아, 그리고 또 일본 사회는 우리처럼 이제 일찌감치 이렇게 관료제, 중앙집권화된 사회가 아니라 지방 분권, 그리고 이제 여러 그 자연적인 또는 정치적인 이유로 이동이 굉장히 제한된 사회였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나이가 살고 있는 그 영주님이 거의 절대적인 권력을 가지고 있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영주 눈 밖에 나면 바로 내가 죽는 거예요. 왜 죽는지 모르고 죽는 경우가 많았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일본 귀신의 무서운 점은 어, 이 귀신이 나타나가지고 나를 해치려고 드는데 왜 해치려고 하는 것을 몰라요. 귀신들이 나는 죽어서 되게 원통한데 너는 왜 살아있어? 근데 살아있는 너를 내가 해치고 말겠다. 이런 느낌으로 나타나거든요. 자, 그런 이제 사람들이 가장 두려워해왔던 것들이 귀신으로 형상화가 돼 있다. 자, 이를테면 이 우리가 귀신하면 떠오르는 이미지, 뭐 처녀 귀신, 하얀 소복을 입고 머리가 긴, 또는 저승사자, 까만 한복을 입고 갓을 쓴 이 저승사자의 이미지는, 이런 귀신과 저승사자의 이미지는 현대 한국 사회에 나온 겁니다. 지금도 살아계신 어떤 피디께서 전설의 고향 찍다가 만든 이미지예요. 근데 그걸 봅니다, 사람들은. 어, 그게 사람들에게 공유가 되고 목격을 하는 어, 그런 과정이 귀신이 존재하게 되는 심리적인 과정입니다.